자, 그 다음 learn from Walter. 방금까지 얘기했었던 거 있죠? 그 월터로부터 배워라 라는 겁니다. 뭘 배우냐면 do not sit around. sit around는 빈둥거리는 겁니다. 알겠죠? 빈둥거리지 말고 and 그리고 dream. 여기에서 너네가 공부를 좀 확실하게 하지 않으면 꿈꿔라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는데 여기 앞에 don't가 생략되어 있는 겁니다. 알겠죠? 꿈꾸지 말아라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About 뭐에 관련돼서? 너의 next adventure, 다음 모험에 대해서 꿈꾸지 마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저도 그냥 go 해. Go ahead, 그냥 해. And 그리고 make 만들어. It happen. 사역동사입니다. 알겠죠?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이죠. 동사 원형. 그죠? 여기에서 아니 미안 미안 실수. 목적어 다음에 to가 빠진 원형 부정사가 나오죠. 그죠? 그것을 일어나게끔 만들어라. 그런 거죠. Do not 기다리지 마세요. 그리고 right moment, 올바른 순간을 기다리지 마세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there is 뭐뭇은 없습니다. 알겠습니까? 뭐가 없냐면 such A as B. 뜻은 B와 같은 그런 A입니다. 올바른 순간과 같은 그런 thing, 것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올바른 순간만을 오기를 기다리지 마세요. 알겠습니까? 그런 말이에요. 그 다음 create 만드세요. Your 너의 자신의 opportunity 기회를 만드세요. And 그러면 선생님 and인데 왜 그러면이라고 해석을 하시나요? and는 명령문이죠. 지금 만들어라 명령문이죠. 명령문 다음에 and가 나오면 동사해라, 명령해라, 명령문 해라. 그러면 and 이하 할 거다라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이거 중학생 때 배운 거예요. 알겠죠? 만들어라. 너의 자신의 기회를 만들어라. 그러면 everything 모든 것이 will fall into place. fall은 딱 맞아 떨어지답니다. 알겠죠? 너네가 알고 있는 fit이라는 단어랑 비슷한 뜻인데 딱 맞아 떨어질 겁니다. into place 어떤 장소로. 알겠습니까? 여기서 말하는 장소는 뭐 공간적 개념이 될 수도 있지만 뭐 모든 것이, 여기서 모든 것이 지칭하는 게 뭔지 모르겠지만 어떤 모든 것이 좀 뭐 좋게 너네 말 이해하기 쉽게 말하면 아 뭐 아다리가 딱 맞아 떨어진다 뭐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알겠죠? 그다음 우리가 여기에서 배운 세 가지 표현이 있어. sit around 빈둥거리다, go ahead 밀고 나가다, 진행하다, fall into place 딱 맞아 떨어지다. 이거 1번, 2번, 3번, 그냥 4번. 뭐 4번 뭐 나오고 5번 뭐 나오고 한 다음에 객관식 문제 출제 확률 높습니다. 이런 거. 알겠죠? 너네 이거 몰랐던 거잖아. 그죠? 그니까 1번, 2번, 3번, 4번 하고 5번 좀 비슷한 거 애매모리하고 나온 다음에 다음 중 틀린 표현을 고르시오. 이런 거 시험 문제 내기 딱 좋다고. 알겠습니까? 그 다음 Do not worry. 걱정하지 마세요. About not being brave enough. 자, 이거 해석해볼게. 걱정하지 마세요. Not 아니야, being 되는 거, brave 용감한, enough 충분한. 해석돼 안 돼? 안 돼. 자, 봐봐. 천천히 해보자.
Don't worry about 이하에 관련돼서 걱정하지 마세요. 알겠습니까? 자, 얘는 be동사야, be동사. 얘는 알겠니? ing 붙은 이유는 얘 때문에야. 알겠죠? 그럼 be동사니까 뭐야? 되다죠. 그리고 be동사는 다음에 뭐가 나와? 형용사가 나옵니다. Brave 뜻은 용감한입니다. 알겠죠? 형용사 누가 꾸며줘? 부사가 꾸며줍니다. 알겠습니까? 부사 뜻은 해석은 he. 알겠니? 뭐하게. 알겠죠? 해석합시다. 충분히. 알겠니? 충분히 용감한 되다 아니래 직역 의역 시작. 충분히 용감한 상태가 아닌 것에 대해서 걱정하지 마세요. 알겠습니까? 다시 충분히 용감한 상태가 아닌 것에 대해서 걱정하지 마세요. 용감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이런 거야. 알겠습니까? 해석이 잘 안 돼. 이 부분이. 알겠니? Once 일단 일단 뭐뭐 합니다. 일단 너가 begin 시작한다면, making 만드는 걸 시작한다면, bold 대범한, 얘는 대범한이야. 대범한 선택을 하는 걸 시작한다면 용기는 will follow 따라올 것입니다. 알겠습니까? 이 안 문장 혹은 이 두 개의 문장이 서술형 문제로 출제가 될 수도 있다고 봐요, 나는. 왜냐면 해석이 잘 안 돼. 이 부분이 좀 애매하게. 알겠죠? 그리고 bold랑 bald랑 차이점 뭐냐면은 bold는 대담한입니다. 대담한. 알겠죠? 제가 bald는 대머리인데 이거를 나는 이게 헷갈려서 어떻게 외웠냐면은 이거 좀 쪽팔린데 이렇게 해보세요. BO죠. 얘는 BA고 얘는 머리가 하나도 없는 거야. 머리카락이. 알겠습니까? 하나도 없는데 그냥 다니잖아. 그러니까 대담한. 알겠습니까? 얘는 머리카락이 하나 있으니까 대머리. 알겠죠? 이게 이거 좀 부끄럽네요. <laughs> 이렇게 잘 안 해주면 그렇게라도 외우세요. 알겠죠? 그 다음 All you need, 이거는 너네가 아마 알 수도 있어. All you need is love. All you need is love. 이 그 노래가 되게 많이 들려가지고 All you need is 이거는 자, 해석을 해줄게요. 문장 구조 분석을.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이 사이에 생략돼 있고요. 너가 필요한데 뭘 필요해? 목적어가 빠졌죠. 너가 필요한 모든 것은 까지가 주어입니다. 알겠습니까? 모든 것은 is 뭐뭐이다. all이 주어니까 3인칭 단수 취급해서 is가 나죠. 너가 필요한 모든 것은 뭐다? Motivation 동기다. And 그리고 this 이것은 is already 이미 inside 안에 있어. of you 네 안에 있어. 필요한 건 동기인데 동기는 이미 네 안에 있기 때문에 so 그러니까 start living 살아가는 걸 시작하세요. 알겠습니까? Living 살아가는 걸 시작하라고. 알겠죠?
This movie, 이 영화는 이 will 뭐뭐 할 거야? Remind A that은 A에게 that 이하를 상기시키다 뭔지 알겠죠? 너에게 that 이하를 상기시켜 줄 거래. 뭐를 상기시켜 주냐면 너의 꿈은 are ready, 이미 준비가 되어 있대. Whenever 뭐뭐 할 때마다 you are 뭐가 생겼을까? Ready가 생겼겠죠? 그죠? 너가 준비가 될 때마다 너의 꿈은 준비가 되어 있다고. 알겠습니까? 이 마지막 부분이 빈칸 추론으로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나는. 알겠죠? 이 마지막 부분을 딱 빈칸 추론으로 내가지고 시험 문제, 그럼 너네는 와, 선생님 시험 문제 진짜 어려웠어요. 보통 고등학생 애들이 영어 문제에서 난이도를 높게 사는 게 문법 틀린 거, 빈칸 추론 이렇게 두 가지를 가장 어려워합니다. 알겠죠? 근데 빈칸 추론 요거 단어가 아니라 문장이 들어간다면 진짜 어렵겠죠. 그죠? 여기서 빈칸 추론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자, 그 다음 조나단. 이거는 그래, 여기서 잠깐 쉬었다 가자. 잠깐 쉬었다가 마지막 부분이니까 잠깐 쉬었다가 다시 할게요.